어, 어치, 와, 뭔데? 어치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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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영도의 중미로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해서, 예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롤리팝, 롤리팝 메바루를 개시. 던질지 F타입으로. 쇼크리더는 일 호 찌멈충 고무, 예, 찌멈충 고무도 하나 일 점 오 그램짜리 지그헤드에다가 이제 청개비. 오, 입질을 왔어, 왔어. 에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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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전갱이, 전갱이 한수. 오, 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. 또 쏨. 아따. 부산, 예, 기장입니다. 기장의 저 오랑대 나와주길 좀 바라봅니다. 빨리 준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오, 왔어, 왔어. 야, 뭔데? 쏨인가? 힘 좀 쓰는데. 야, 왔어요. 어? 드디어 왔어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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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, 이 녀석. 제발 볼락이어라. 제발, 제발 볼락이어라. 아, 쏨이네, 쏨. 아, 아쉽지만 첫 수는 쏨입니다, 쏨. 에헤이, 우리 쏨이는 가시게나. 어, 어치, 와, 뭔데? 어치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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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뭔데, 뭔데? 어, 힘쓴다, 힘쓴다이, 힘쓴다이. 뭔데? 볼락! 볼락이다! 볼락이다! 볼락이요, 에라 볼락이요.
아, 드디어 볼락. 어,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이십 될 것 같은데. 어, 드디어 볼락이다. 와, 이, 이, 야, 어디 있다 이제 왔니 너. 와, 진짜. 여기. 자, 거기 있어, 거기. 자연어창. 어? 그렇지. 왔어, 왔어. 이거는 쏨 같기도 하고, 일단 왔어요. 이거 멀리서 왔거든요, 얘는. 과연. 아이고, 얘는 쏨이네요, 쏨. 자, 쏨. 쏨아. 잘가. 빠이빠이. 어, 입질. 어. 그렇지. 또 걸었다. 오케이. 어, 이건 볼 같은데? 왜 안 와? 어, 이거 볼이다. 이건 볼 같은데. 느낌이 볼이다, 볼이다. 이건 쏨 아니야. 볼이야, 볼이야, 볼이야. 제발. 아이, 쏨이네. 쏨이네. 쏨이었어요. 요 녀석. 에이, 귀여운 쏨. 어, 이제 뭔가 피딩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가봅시다. 내 어복 다 뺏어가는 또 내 친구, 우리 팀크레인 부매니저가 또 왔어요. 아이, 또 볼락 잡았던 소식 듣고 또 바로 뛰어왔네, 또. 어제 또 제가 쏨, 또 볼락 잡았다는 소식 듣고 오셨나요?
와서 와서 들었어요.
어? 아, 그래요? 한 마리 이후로 소식이 없어. 그렇지, 왔어. 뭘까요? 쏨이다! 쏨, 쏨, 쏨. 쏨이 왔어요. 아니, 쏨이네. 볼락이 왔어요. 볼락이 왔어요. <laughs> 볼락, 볼락. 볼락이가 왔어요. 예쁜 볼락이.
여기 지금 볼락 잡아놓고 쏘맹이라.
<laughs> 그러니까.
오, 가져갔다. 그렇지, 왔다. 왔어, 왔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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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째지 마, 일로와. 있어. 볼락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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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락, 볼락. 볼락이다. 자, 볼락 세 마리째. 볼락 세 마리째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세 마리째. 얘는 한 십구 정도 나오겠네요. 제 한 뼘이 이십일 센티미터니까 십팔, 십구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자연어창이 또 넣어 놓겠습니다.
저거 볼락대라서 볼락 잡히는 거 아이가?
근데 이거 오징어 때인데 오징어 안 잡히네.
저 사장님들 잠시만 나와주세요. 저 캐스팅 좀 하면 안 될까요? 예. 거기 그대로 있어요. 어, 몸, 얼음, 얼음. 얼음! 나 던진 다음에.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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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뭐가? 어, 뭐야? 어? 어, 저거 뭐야? 수달이다. 수달이다, 수달. 아, 그래, 수달 있으면 고기 다 도망가는데. 자, 그래도 드디어 대상어종 얼굴을 봤습니다. 드디어 대상어종을 잡았다는 그 기쁨만으로도 아, 오늘은 충분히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천이십오 년에 첫 볼락 마수를 찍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잡으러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가량의 볼락 세 마리를 잡았다는 기쁜 소식을, 예, 남기면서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투팔사였습니다.